예수님을 믿고 영접하면 의롭다함을 받고 거룩한 성도의 신분을 얻게 됩니다. 그러나 여전히 육신에 속해 있습니다. 예수님의 보혈로 죄사함을 받았지만 죄는 여전히 나를 강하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선을 행하려는 마음은 있으나 선을 행할 수 있는 능력이 미약합니다. 이로 인해 갈등이 많아집니다. 바울은 갈등하면서 한 법을 깨달았습니다. 그것은 선을 행하기 원하는 자신에게 악이 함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이 사실을 발견한 바울은 안타까운 마음으로 고백했습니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하나님께 가까이 다가갈수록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룩함에 미치지 못하는 자신을 보면서 절망감에 탄식한 것입니다. 자신의 깊은 내면을 들여다보지 못하는 사람은 절대로 이런 고백을 할 수 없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죄를 모릅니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라는 고백은 거룩을 추구하는 자들만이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깨닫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왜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일까요? 내 죄를 볼 수 있기 때문에 보혈을 의지하여 성화를 이루어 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 죄에 대해 무력한 자신을 알고 절망함으로 하나님 앞에서 겸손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건강한 성도는 갈등과 절망의 시간이 짧습니다. 바울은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고 탄식한 다음에 곧바로 고백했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내 힘으로 안 됩니다. 칭의도 성화도 내 마음대로 안 됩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바울은 죄와 처절하게 싸운 후에 비로소 이 사실을 분명하게 깨달았습니다. 바울은 어쩔 수 없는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섬기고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고 있지만 그래도 감사할 수 있었습니다. 감사의 이유는 예수님 때문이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속성을 너무나도 잘 아십니다. 아무리 서로 사랑하라고 외쳐도 사랑할 줄 모르는 인간입니다. 매일 남을 가르칠 생각만 하고 자기는 실천할 줄 모르는 것이 인간입니다. 쳐다볼수록 한숨만 나오는 것이 인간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이 나섰습니다. 인간들에게 무엇을 요구하느니 차라리 제가 죽을 것이니 이들을 용서해 주십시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우리 죄의 빚을 모두 청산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더 이상 죄로 인해 정죄를 받지 않게 되었습니다. 물론 마귀의 공격이 사라진 것은 아닙니다. 마귀는 여전히 우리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 비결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습니다. 어떤 병사가 전쟁터에서 홀로 남았습니다. 사방에서 적들이 공격했습니다. 그는 투구를 썼고 갑옷을 입고 있었고 손에는 방패와 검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사방에서 그를 향해 창을 던지고 활을 쏘아댔습니다. 이 병사가 얼마나 견딜 수 있을까요? 어느 정도는 버티겠지만 오래가지는 못할 것입니다. 그런데 이 병사가 옆을 보니까 요새가 있었습니다. 그는 쏜살같이 요새를 향해 뛰어갔습니다. 요새에 들어가면 어떤 화살도 어떤 창도 다 막을 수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내 힘으로 내가 가지고 있는 방패, 칼, 투구, 갑옷으로 모든 공격을 막으려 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으로는 오래 버틸 수 없습니다. 빨리 요새로 피해야 합니다. 그렇게 하는 것만이 적의 공격으로부터 안전할 수 있는 최상의 방법입니다. 그 요새는 갈보리산의 십자가의 요새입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피할 강한 성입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에게로 피하면, 그리스도의 요새 안으로 들어가기만 하면 이 세상의 어떤 공격도 또 사탄의 어떤 공격도 우리를 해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육신에 속해 있지만 승리할 수 있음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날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살게 하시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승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